이거였어?
이거였어.
누가 계산하십니까?
아, 제가 이거.
할부 하시나요?
아, 아니죠. 제가 할부가 필요한 금액인가요?
59,000원.
그냥 해주세요. 그냥 하셔도 돼요. 와, 다들 돈 개념이 없네. 다들 지금 59,000원이 쉬운 거야? 오늘은 아버지 생신이어가지고 가족들이랑 다 같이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에 가서 쇼핑을 하기로 했습니다. 제 어머니, 아버지랑 그리고 제 동생은 같이 밥을 먹으러 갔고요. 저는 늦잠 이슈로 이렇게 지금 혼자 차려 먹고 있습니다. 어제 야근하고 또 편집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쉬는 날에는 좀 잠을 잘 수밖에 없더라고요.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가족과의 식사도 건너뛰고 빵을 먹고 있지만 저는 외롭지 않아요. 여러분이 또 제 영상을 봐주고 좋아해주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말을 길게 하는 것도 분량을 늘리기 위한 꼼빵 먹을 때 항상 딸기잼 아니면 크림치즈를 발라 먹는데 저당 딸기잼이거든요. 굉장히 좋습니다, 여러분. 시중에서 파는 딸기잼이랑 크게 차이는 없어요. 아버지 생신이니까 가서 또 원하시는 거 있으면 아들로서 이렇게 또 사드려야 하는 게, 제가 아버지를 닮아서 저희 아버지도 굉장히 검소하시고 사실 뭐 크게 걱정은 안 됩니다. 아버지보다 걱정되는 건 사실 그 옆에 있는 이제 어머니. 저희 어머니 생신 때는 제가 예전에 루이비통 가방 사드렸거든요. 그렇게 가방 사드리고 한 달 정도 저녁에 반찬이 고기 반찬. 과거에 나 요플레 뚜껑 진짜 너무 아껴 먹었다. 하지만 지금의 나는 먹지 않지. 그 말이 어려웠어. 기름을 넣으러 가겠습니다. 가격이 올랐네? 다음 주에 넣어야겠다. 아빠는?
아빠 지금 통화 중이야, 통화 중.
왜 이렇게 살이 많이 찌셨죠?
아니요.
아니야, 아빠가 나보고 건강하게 쪘다고 했어. 칭찬.
그게 찐 거잖아. <laughs> 예전 사람들은 말로는 보기 좋다, 강아지 같다 약간.
이미 오빠, 아빠 하나 골라놨어.
뭘?
아이더에서. 누가 사준다는 소문이.
장바구니 담아두시 담아둔 거야? 근데 오늘 확실하게 해둘 건 누가 사는 거야?
나는 원래 내가 살라 했거든? 근데 다들 좀 더 기운이 오니까 <laughs> 결제 좀 더 하자고 밥 먹고 좀 더 먹자는데?
<laughs>
난 내가 살라 했는데.
엄마, 엠빵 조심스럽게 제안해봅니다.
주식 투자랑 어떻게 감히 제가 엠빵을.
죄송한데 아직 안 팔았다고요. 엄마, 내가 사준 루이비통 백 왜 안 메고 다녔어?
그 너무 작아서 좀 큰 게 더 필요한데 네가 안 사주지. 딱 좋아. 색깔도 그렇고.
이거 어울린다, 아빠랑. 이거 혹시 새 상품 있나요?
태국 이런 거 있어?
이것도 내가 사는 거지?
어, 맞아.
이건 지금 할인이 들어간 건가요?
H 포인트 혹시.
아, 네, 번호로 할게요.
네.
이것도 등산할 때 입는 거?
이건가? 이거였어?
어.
이거였어?
이거였어.
누가 계산하십니까?
아, 제가 이거.
할부 하시나요?
아, 아니죠. 제가 할부가 필요한 금액인가요?
59,000원.
그냥 해줄게. 그냥 해줄게. 와, 다들 돈 개념이 없네. 다들 지금 59,000원이 쉬운 거야?
얘도 80. 얘 다른 거.
이게 언제 겨울에 입는 거냐 이거?
멋쟁이는 사계절 내내 입는 거야.
겨울에 못 입어 원래.
내가 청바지 많이 입는 이유가 있다니까. 나 청바지 많이 입잖아. 오늘도 봐봐.
뭐 이 바지밖에 없어서 맨날 이거 입는 거 아니야? 이거 입다 보면 맨날 저 바지밖에 없어.
돈이 없어서 그래.
이게 다야?
현대카드 누적 잔액 찍히는 거 보는데 무슨
얼마 77만 5천 원밖에 안 써왔어.
오늘 20만 원 썼는데.
진짜 좋아하구나.
81,900원 결제 도와드릴 거고요.
아이고. 강제 간헐적 단식 시작이다. 하루 한 끼.
원래 하던 거 아니었어?
<laughs> 아우, 배고파서 안 되겠다.